쿠쿠 하세요. 쿠쿠.
Round one. Fight.
아, 아, 카운터 났네.
K O. Round two. Fight.
어, 나락신이 나란다. 와, 추돌이 나오다니.
Round three. Fight.
아리수님은 무, 무슨 일 하시길래? 어떤 알바요? 어, 아이, 왜 안 되냐? 아, 편의점. 야, 이게 또 진상 손님 많은 거 아닙니까? 뭐 지름신처럼 이런 사람들. 어, 진상.
Round four.
초보자 카즈미가 더 낫지 않을까? 조시보다. 조시가 더 쉬울라나? 아유, 후원은 여유 될 때, 여유 될 때만. 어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아, 윤회가 나오냐? 아, 나 나락일 줄 알고 앉았는데, 씨, 윤회가 나오냐.
You lose.
어이 아가씨, 저, 저 디스플러스 하나 줘봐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예? 아, 디스플러스 제 연기 어떻습니까? 제가 일, 이런 적은 없어요. 어이 알바 저거 하나만 줘봐. 저거 저거 거의 좀 연기 잘하지 않습니까? 니오님 어서오세요.
Round one.
딱 맞아요. 아, 경험 없어요. 여기 담배 하나 줘. 아, 나랑 뭐야 이거. 어, 뭐야 이거.
Round two.
인터넷 보고 물어보고 연습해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물어보셔도 돼요. 뭐 콤보 어떻게 쓰느냐. 뭐 멀리 갈 필요 있습니까? 엠아재 방송에서 물어보시면 되지. 저요 스틱, 치즈 스틱요. 와, 이게 띄워지나.
K O. Round three. Fight.
아리수님이 예쁘니까 쳐다보겠지. 아, 뭐야.
K O. Round four.
이 대오 좀 닮았다고요? 그런 얘기 처음 듣네요. 야, 무릎, 저 윤회도 못 벌리네.
K O.
내가 오명염을 했었나?
아재 닮은 동물, 동물농장에서 봤는데, 아, 뭐 도베르만 이런 거요? 뭐 허스키? 아유, 너무한다. 동물에, 그런 동물에 비교하면 안 되지. 뭐 허스, 허스키 좀 닮았죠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이제 그만. 꼬꼬마 여러분, 이제 그만. 꼬꼬마 여러분, 이제 그만. 적당히 해라. 음, 바보들아. 제주 흑돼지는 왜 나와, 이씨.
Round one.
이거 하고 킹 하겠습니다. 어, 런사모 에이스님 데뷔 장난 아닌데.
K O. Round
어, 아까 누가 썼잖아요. 엠디에프 스틱이라고. 아, 뭐야 이거. 예, 에어백 레버입니다. 어, 초풍이 장난 아닌데.
K O.
지삼오에스도 옛날 분이라서 그런지 미겔을 잘하네요. 어, 미겔을 잘 알아. 아, 대신 안 되죠. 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안 죽어.
K O. You lose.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일단 강등이 안 뜨네요. 약간 플러스였나? 자, 지금부터 차분하게 막아봅시다.
Round one. Fight.
아, 공창각했네.
K O. Round Fight.
차분하게, 차분하게, 왕 차분하게. 안 돼! 야, 이거 중단킥 없나? 아, 둘 다 상단이고. 아, 맞냐? 아, 초풍을 맞냐, 씨. 잘 살았다. 아, 기팔.
Round three. Fight.
어허. 아, 존나 무섭네, 씨. 야, 대시 윤회 존나 무섭네, 와. 어, 대시 윤회. 장난 아니었다. 어, 대시 윤회. 아! 어, 나락 잘 막았다. 나락하면 또 엠비씨가 또 잘 막기로 소문이 났거든요.
Sigue así y te acabarán matando.
음, 잘 막았다. 났다 또.
뜬뜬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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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뜬뜬. 아, 이거 중단, 이 킥이 중단이었으면 딱 좋으려만. 그럼 이거랑 이지가 되는데, 아, 왜 하이킥을 주지? 맞죠? 이게 하이며 이타가 하이며 이건 미들을 줬어야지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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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저 국가 주석 아닙니다. 그리고 저는 여자를 때려본 적이 없어요. 저는 자 순진무구 순수 청년 백합 그 자체, 그 자체죠. 음. 이래봐도 저 술 담배 안 합니다. 생긴 거는 뭐 한 소주 한 세 병 마시게 생겼어도 저 술 담배 안 해요. 말 그대로 순수 청년이죠. 이대호 닮았어요. 오늘 처음 듣는 소리는 이대호 닮았다는 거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술 담배를 안 하는데 뭐 사람들하고 만나서 뭐 치맥 한 잔 정도? 그 정도는 해요. 샘 개짝 아닙니다. 술이랑 밥이랑 말아드실 건 아니에요. 맥주 정도는 사람하고 만나면 뭐 한 잔 해야 되잖아요. 뭐 치맥 정도 이 정도는 가능하지. 치맥, 그래서 원래는 아예 술 담배 안 했는데 그래도 치맥 맥주 한 잔 정도는 마실 줄 압니다.
아야!
K O. Round two.
아, 졸라 세네, 씨.
Fight.
리액션 갈래 했는데, 아. 아, 뭐야, 이거, 씨. 야, 아, 레드 썼는데, 아, 씨.
Round three. Fight.
말도 없이 오냐. 야, 뭐 없냐? 아, 블랙 진짜 맨손으로 와서. 아, 맨손에난도 아니고, 씨. 아, 맨손에난도 아니고.
K O. Round four. Fight.
블랙 그냥 다시 보낼까요?
아니 뭐 뭘 꼭 사와야 돼요?
야, 우리 집에 올라오면 원래 그, 야, 야, 던전에 들어가려면 텔레포트 하려면 요금이 필요하듯이 우리 집에 텔레포트 하려면 뭔가 있어야 된다.
아니 손님이 오는데 물 한 잔도 안 줘. 아,
데스하고 있는 거 안 보이나? 야, 니, 니가 손님이가 가족 아이가.
<laughs> 미치겠다.
<laughs>
가족이었다면 정말 부끄러울 것 같아요. 아,
나 같은 사람이 어딨다고.
아, 헬이다 헬. 이런 사람이 가족이야.
아,
헬이다 헬. 진짜.
K O.
삼 대가 망한 경우는 이런 경우에 만약에 이 가족이라면 삼 대가 망해 이러면.
블랙이 진짜 자기 입으로 잘생겼다는데 저 잘생긴 것 같습니까, 저거?
이거 뭐예요 이거?
어? 야! 야, 이거 잘 가져왔다. 야, 아이씨. <laughs> 마음에 들어.
앉아봐요.
아이, 마음에 들어. 이거 가져왔네, 이거. 까는 거.
반대로 반대 뒤집었어.
반대가.
아, 물, 물 한 잔 안 먹어.
오, 이거 너무 차가운데.
Round one.
아, 음료수 아무거나
야, 이거 왜 이리 차갑냐?
싫어요.
아니, 왜 이리, 원래 이리 차갑나? 좋은데.
저, 저, 귀 있습니다. 귀, 귀 여기 있네.
나, 나, 어? 나의, 나의 차가운 엉덩이가.
K O.
아, 역시 런산문 에이스 쉽지 않다.
Round two. Fight.
방금 기 무슨 얘기했지? 귀엽게 생겼다. 또 그거 아이가 또. 딱 보니 또, 또, 블랙 개그 또 시작됐네.
제가 그거를 왜, 왜 사라 했는지 알겠죠?
어, 좋다. 나의, 나의 엉덩이 피부로 보호해주면 돼.
K O. Round three. Fight.
아, 조폭 너무 잘 쓰는데.
아니, 근데, 아직도, 아직도 의자 안 잤어요, 의자.
어. 의자 만들어줄게.
진짜. 요 뒤에 있는 요거라도 앉아야겠다.
내가 밥상 만들어줄게. 기다려봐봐. 부러지겠다, 이씨. 어이, 뭐야?
뭐야, 이거. <laughs>
어이, 뭐야?
K O.
기다려봐봐.
Round four. Fight.
그, 부엌에 가면 그거 없나? 밥상 한, 있는가 봐봐.
밥상에 앉으라고 지금.
그럼 밥상에 앉아, 밥상이라도 앉아야지. 서 있을 순 없잖아. 야, 윤회가 나오냐.
다리 펴지도 않고, 진짜.
휘어진다. 그 다 하도 해갖고 휘어진 거야, 이거.
Final round. Fight.
야, 어퍼가 나오냐.
아,
아.
밥상 쳤다. 진짜 안 펴지구만.
왜? 누가 부산하노? 블랙 부산놨지?
안 되네, 이거.
야, 이거 왜 부산노?
이거야. 자기가 해놓고 대보고 한다.
아, 블랙, 씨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원래 이건 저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?
나와야 되는데, 밑에가 안 나와 있어요.
그럼 고쳐야지. 야, 블랙 왜 남의 집 살림살이를 부수냐? 아. 블랙, 블랙 우리 집 밥상 부쉈어요.
뭐라 하노, 지금 이래 돼 있는 걸 바꾸면 지금.
야, 이거 왜 부수는데?
뭐고, 이게. 와, 진짜.
야, 니 때문에 이제 우리 집 이제 밥을 못 먹는다.
뭐 이래 돼 있었는데 내보고 어쩌란 말입니까? 어, 됐다 됐다 됐다.
야, 이러면 되잖아. 뭐 할 줄 아는 게 없노.
오, 야, 됐네.
아, 원래 그래. 너는 내가 없으면 안 돼.
<laughs> 됐다. 아이고 됐다.
중앙에 딱 앉아 그래.
아이고 됐다.
마이크 대줄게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가까이 가야겠네.
약간 어 머리 그 정도쯤.
야, 이, 이, 이 정도 이 정도. 이, 이, 이러면 되겠다.
아니, 나 나는 안 해도 된다. 혹시 야, 야, 밥상 부수지 마라 좀. 중앙에 딱 앉아라. 약간 뒤로 당겨갖고. 아이씨. 재물 손괴죄 신고한다.
와.
Round one. Fight.
아, Miguel 벽험도 많이 센 편이네요. 저 정도면 센 편이죠.
야, 손나랑 너무 잘 보인다.
예. 제가 방금 와서 지금 상대 지금 두 분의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지금부터라도 한번 심리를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뭐 간단하네요. 엠아재가 그냥 질 것 같네요. 예. 한 판만, 한 판만 봐도 알겠네. 저 이 윈 일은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, Miguel 십이 이렇게가 약하구나.
아, 나랑 씨.
약간 끌라락을 쓰네. 끌라락. 이게 백대시에도 안 피해지고 대신 저런 거는 카운터의 기술이 약하죠. 와, 삑사리 같은데, 삑사리.
아, 그냥 오르. 아니다, 그냥 오르는. 나 자주 쓴다.
자기 그냥 오른오퍼 쓴다고요?
어, 모난게.
어.
방금은 필살이도 있는데 카운터성으로 많이 쓰더라고.
그 보통 뻥발 다음에 많이 쓰거든요, 어퍼. 뻥발 다음에 바라가면 어퍼 확정이에요. 엠아재가 시계를 많이 땡기니까 뭐 자기가 프레임 유리할 때 프레임 유리할 때 아, 오! 왜 맞았지? 와!
아, 이 타.
<laughs> 프레임 유리할 때 데빌진이 삼 알케이를 깔아놓네요, 보니까.
아, 역시 이 타.
삼 알케이가 시계로 잘 안 피해집니다. 피해지긴 피해지는데 잘 안 피해져요.
아,
이거는 어, 아, 운이 좋았고. 벽, 벽, 어, 벽홈이 제법 세요. 미겔 기상킥은 왜 이렇게 세? 어, 벽 돌리기 조금, 조금 깔끔했네요. 차분하게, 차분하게. 차분한 벽 돌리기. 음. 어, 예. 형님 방금 시계로, 어. 음. 기상킥이 킹 기상킥보다 더, 더 센 것 같아, 이상하게.
아, 이거 카운터 못한다.
음. 아, 아, 안 죽을, 안 죽을 뜻이 아니 죽었네.
아,
아.
다 니 때문이다.
음, 저 때문에 두 번 이겼어요, 라운드.
맞나?
예, 예. 저 때문에 라운드 두 번 이겼어요.
<laughs> 그거 몰랐네.
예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
미겔이 데미지가 이것저것 바뀌었나 보네. 콤보가 좀 세진 것 같은데. 어, 떴다. 이제 저거 이기고 이제 run, run, run 하겠네.
런산문 에이스라니까, 런산문 에이스.
음. 빨리 이기고 오늘도, 오늘도 열한 시에 가시는 거 아닌가? 저번에도 그 와이프분 열한 시까지라고 하면서 그러던데.
이기면 가는, 지면 계속하고.
그 들켜 있나봐요. 와, 이거 봐. 데미지 세 저거. <laughs> 어, 파워 크래쉬.
아, 윗내가 나오냐.
아, 나이스. 빅사리. 자, 그 다음에 데미지가 세진 게 아니고, <laughs> 데미지가 세진 게 아니고 이게 에너지바가 저희 집 거보다 기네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맞을 때 좀 많이 깎이는 것처럼 보이네.
아, 이걸 잘 막았다.
미겔이 육 대보다 약해진 것 같진 않아요, 제가 볼 땐.
약하다. 콤보가 너무 약하다. 앞으로. 답이 없다.
그냥 나 똑같은 것 같은데. 오, 봐라. 딴 캐릭은 지금 방금 저거 짬발 가다하고 기상킥 안 들어가거든요. 미겔은 들어가네. 지금 저 데빌짐 짬발이 딜캐가 안 되는 짬발이에요. 저 개사기 짬발 저거.
아우.
다른 캐릭은 기상킥 하면 다리가 안 닿습니다.
야, 잽은, 잽, 잽, 왜 발이 나가냐. 아, 억울해.
데빌진은 마법의 짬바를 가지고 있어요.
아,
끌라락, 약간 끌라락.
아, 뭐야 이거.
Round four.
아,
Fight.
음. 아, 아, 아. 저거 맞고 좀 delay 큰 걸로 아는데. 제가 프레임 기억은 안 나지만은 저게 일단 뭐 프레임은 나중에 말하기로 하고.
아, 형 처음 온다.
설마 벽이가, 아, 그냥 뭐 특별한 이변 없이 뭐 당연하게 그냥 끝났네요.
아.
음.